그래서 이제 드라이브를 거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그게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어? 어? 이거를 이렇게 빠른 속도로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이거는 어떻게 보면 대놓고 회전 서비스를 넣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어? 이렇게. 얘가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 그 그립을 원래 잡던 그립에서 완전 이렇게 잡아. 됐죠? 봐봐요. 이 상태잖아. 그러면 엄지손가락 좀 누르고 손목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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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이렇게. 아니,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아하, 드라이브 거는 것처럼.
드라이브 거는 것처럼. 내가 여기 밑에서 이렇게 툭 이렇게 감아 건다는 느낌. 그래가지고 처음에 맞추잖아요. 그럼 공은 최대한 떨어뜨려서 이렇게 연습하는 거야. 이렇게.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얘를 딱 맞췄을 때, 예? 이 공이 멀리 떨어지면 네트에 걸려요. 좀 가까이 떨어져야 돼요. 이렇게. 들어갈 때 눕혀서 들어가면 멀리 가겠죠. 그죠? 들어가면서 라켓각을 살짝 세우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해도 돼요. 너무 안 눕혀도 돼요. 이렇게 세워서 넣어도 돼요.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해봐요. 이렇게 빼서 그냥 이렇게 들어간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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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에? 이렇게 있잖아. 그냥 빼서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여기서 그대로 빼서 여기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그렇지.
힌트를 못 주네.
라켓 그립을 툭 잡아야 돼. 순간적으로. 그렇게. 지금 좋아졌어. 툭 들어가게. 다시. 그렇지. 더 툭. 그렇지. 그렇지. 네, 그렇지.
빨리 가고 싶은데.
네, 그렇게. 나쁘지 않아. 근데 봐봐요. 여기서 이제 탁 칠 때 이렇게 회전을 줬잖아요. 그러면 이 지나가는 이게 빠르면 돼요. 툭 들어가는 거. 이렇게. 툭.
이렇게 툭, 툭,
아, 여기서 딱 잡아주는 게 있어야 되는데.
툭 이렇게 잡아줘야지. 얘를 이렇게 밀고 나가는 게 아니라 툭 이렇게 잡아줘야지.
저는 미는 것 같아요.
안 나가게. 라켓이 이렇게 잡아줘야지. 툭 이렇게, 응? 툭 이렇게, 툭 이렇게, 툭 이런 느낌으로.
아, 여기서 맞는 게 아니고?
여기서, 여기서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여기서 이런 느낌, 툭 들어가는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조금 여기서 맞는 게 아니라 좀 여기서 맞는다고 생각해요. 오른쪽 배 뒤에서. 네, 그런 느낌. 거기서 툭. 아까 그 느낌 잡아. 네, 그렇지. 일감만 더 느끼면 돼. 네, 그렇지. 딱 들어가죠. 이렇게 들어갔잖아, 지금. 얘를 들어갈 때 밑을 탁, 탁 파버리면 이제 깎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이러면 회전이 먹는 거고. 여기까지 가야 되거든. 여기까지. 여기서 팍 이렇게 들어가는 거랑 팍 이렇게 올리는 거랑. 괜찮지? 이 서비스 잘 통해.
아, 여기서 봐도 모르겠어.
그러니까 처음에 1. 네? 그 다음에 자, 여기서 들어갈 때 아래쪽을 그러니까 이렇게 맞춘다고 생각해보라. 땅 이렇게. 그런 느낌이야. 그냥 여기 라켓 공 잡고 이렇게. 그렇게. 그러면 자동으로 깎인다고 이게. 이렇게 깎이잖아, 자동으로. 그게 이제 두 개가 이제 섞이는 거거든. 그래서 이렇게 들어갔을 땐 회전, 이렇게 들어갔을 때는 카트, 이렇게 되는 거야. 약간의 이렇게 들어가냐 이렇게 들어가냐 차이가 나. 이렇게 들어갔을 때와 내가 이렇게 넣었을 때 일로 올 확률이 높단 말이야. 그러니까 포핸드 드라이브 걸기도 좋고, 나중에 이제 일로 들어가기도 되게 쉽고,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이것도 한 번씩 넣어주는 거지. 그러니까 대근이가 약간 이런 스타일이거든. 이거 베이스에서 이렇게 넣다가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넣는다고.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었다가 이렇게 넣는다고.
근데 저는 왜 임팩트가 안 나오는 거예요?
연습을 해야지. <laughs> 연습을 해야지. 연습을 안 하는데 뭐 임팩트가 안 나오지 당연히.
그러면 맞는 위치는
예, 여기 오른쪽 배 뒤에서 맞춘다고 생각하고, 예, 여기다가 뭐 폴트가 안 되는 한도에서 최대한 이렇게 맞추는 게 좋아요.
뒤에서 맞추고
폴트가 상대방한테 내가 심판이 봤을 때 폴트가 될 정도로 뭐 이렇게 하는 건 아니지. 근데 딱 맞췄을 때 들어갈 때, 그래서 몸이 들어가는 게 중요해.
몸이 들어가.
예, 이게 이렇게 던지는 거는 폴트인데 얘를 던지고 몸이 들어가는 건 괜찮아. 이렇게. 던지고 내가 이렇게 들어가잖아. 던지고 이렇게 들어가잖아. 그죠? 던지고, 그렇지. 던지고 이렇게. 던지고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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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서 서브가 발전이 되는 거야. 처음부터 이렇게 하려고 하면 안 돼.
처음부터 이렇게 하려는 생각을 버리고
예. 처음에는 그냥 횡만 넣는, 그러세요? 예. 횡만, 이게 탑스핀만 한다. 횡이랑 탑만 넣는다 생각하고 이렇게 넣는다가 나중에 여기서 이제 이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모션 자체가 일단 회전 서비스 모션으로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두 가지가 있는데 처음부터 이렇게 카트 서비스처럼 넣다가 이렇게 여기서 횡에 들어가는 사람들도 있고, 아예 처음부터 횡 위주로 넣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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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하단으로 가면서 이제 바뀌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게 더 쉬워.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꾸는 건 좀 어려워.
여기서
그렇게 연습을 먼저 하고, 그러면서 점점 눕혀봐요. 예, 그 같은 각도에서 더 눕혀봐. 그렇지. 라켓 이 밑에 쪽을 더 눕혀봐. 이렇게 눕혀봐. 그냥 눕혀봐. 맞힐 때 얘를 눕혀봐. 밑에를 이렇게 판다 생각하고, 지금처럼. 잘했어. 예, 그렇게. 그런 느낌으로. 그렇지. 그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왜 유빈이 못 봤어요? 이렇게. 라켓 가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예. 있다가, 그 앞에 있다가, 그렇지. 그렇지. 이게 약간 깎여간 거거든. 그렇지. 예. 거기서, 그렇지. 탑만 살짝 주면 되는 거야.
이게 몸을 좀 이렇게
많이 써야 돼요. 많이 써야 돼요. 예, 몸 써야 돼요. 안 쓰면 안 돼요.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들어가는 거지. 괜찮아. 연습만 좀 하면 돼. 그렇지. 그래, 지금 괜찮았다니까? 그렇지. 지금처럼.